안녕하세요. 강윤정 강사입니다. 오늘은 긴급연락처 등록과 의료정보 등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긴급연락처나 의료정보는 스마트폰이 잠겨 있어도 스마트폰에 잠금을 풀지 않고 잠금 화면에서 설정해 놓은 긴급연락처로 전화할 수 있는 기능과 또한 의료정보를 함께 볼 수 있도록 해주는 기능입니다. 긴급연락처나 의료정보를 설정하기 위해서는 먼저 설정을 해야 합니다. 스마트폰에 설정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설정에서 터치합니다. 설정 화면에 보면 여러 가지 항목이 있는데 설정 화면에서 안전과 긴급을 찾겠습니다. 안전과 긴급을 찾아서 터치합니다. 안전과 긴급에 가면 의료정보나 긴급연락처 또는 긴급 에스오에스를 설정할 수 있도록 해주는 여러 가지 항목이 있습니다. 이 중에 우리는요, 긴급연락처 한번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긴급연락처에서 터치합니다. 긴급연락처로 들어가면 간단한 설명이 나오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긴급연락처는 긴급 상황 시 도움 줄 수 있는 사람으로 등록하는 것이 좋습니다. 라고 하는 메시지를 쭉 읽어보시고요. 긴급연락처 한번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긴급연락처 추가해서 터치합니다. 네, 그럼 연락처가 쭉 나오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여기에서 연락처를 한번 선택을 해볼게요. 네, 긴급연락처로 등록할 사람을 선택을 해주세요. 한 사람 하셔도 되고 두 사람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세 사람 하셔도 됩니다. 네, 여러 사람 있으면 여러 사람을 선택해 주시면 되고요. 긴급하게 연락할 수 있는 사람 한두 사람 정도 선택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선택하신 다음에 다 했으면 아래쪽에 완료 터치합니다. 예, 그럼 긴급 연락처에 이렇게 지금 설정한 사람이 들어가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 그럼 다시 이전 화면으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제일 처음에 긴급연락처를 한번 등록을 해봤고요. 자, 이번에는 다시 한번 의료정보 한번 입력을 해볼게요. 다시 안전 및 긴급에서 터치합니다. 의료정보를 등록하기 위해서 의료정보에서 터치합니다. 의료정보를 터치하면 이름, 건강상태, 알레르기, 복용 중인 약, 혈액형을 입력하게 나오고요. 예, 쭉 다 입력을 하겠습니다. 이름도 입력하고 건강상태, 건강상태도 양, 양호라고 저는 입력을 할게요. 자, 입력해 주시고 알레르기나 복용 중인 약이 있으면 선택해 주시고요. 혈액형도 한번 선택해 볼게요. 혈액형에서 눌러주시고 본인 혈액형을 선택하고 확인을 합니다. 그 밖에도 입력해야 될 사항이 있으면 입력해 주시고요. 다 됐다고 하면 최종적으로 저장을 터치합니다. 이렇게 되면 의료정보에서도 입력했던 기본 정보가 나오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조금 전에 우리가 입력했던 긴급전화나 의료정보는 스마트폰이 잠겨 있을 때 긴급하게 전화할 사람과 또한 의료정보를 보기 위해서 등록을 한 겁니다. 그럼 지금처럼 화면에 잠겨 있을 경우에 우리가 패턴이나 암호를 모릅니다. 그럼 이럴 경우 어떻게 하시냐면 아래쪽에 보면 긴급전화라는 항목이 나오고요. 긴급전화를 터치하게 됩니다. 긴급전화를 터치하게 되면 긴급전화라고 하는 항목이 나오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조금 전에 등록했던 긴급전화번호는 요 위쪽에 뜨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등록되어 있는 항목을 터치하면 내가 긴급전화번호로 등록한 사람의 전화번호가 뜨고 전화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아래쪽에 보시면 의료정보라고 나오고요. 의료정보를 터치하면 기본적인 등록해놨던 의료정보들이 화면에 나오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잠금 화면에 연락처를 등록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설정에서 잠금 화면을 찾겠습니다. 네, 설정에 잠금 화면을 찾아서 터치합니다.
잠금 화면에 보면 어떤 형식으로 지금 잠금이 되어 있는지 나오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화면 중간에 보면 잠금 화면과 위젯이 있습니다. 여기서 잠금 화면에서 터치합니다. 여러분 현재 지금 설정되어 있는 잠금 화면이 나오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아래쪽에 보면 연락처 정보라고 있습니다. 연락처 정보를 터치합니다. 휴대전화를 분실했을 경우에 잠금 화면에 연락 가능한 전화번호, 이메일 주소 등을 표시합니다. 라고 나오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휴대전화를 분실했을 경우 상대방이 전화를 주었을 때 연락 가능한 전화번호를 여기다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입력하겠습니다. 입력한 다음에 완료를 터치합니다. 다시 오른쪽 상단에 완료를 터치합니다. 잠금 화면에 연락처를 등록하게 되면 화면 앞에 어디 어디로 연락주세요 라고 하는 연락처가 화면에 나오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잠금 화면에 대해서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설정에 잠금 화면을 찾겠습니다. 잠금 화면에서 터치합니다. 잠금 화면에 들어가면 현재 화면 잠금 방식이 무엇으로 되어 있는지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설정이 안 돼 있을 수도 있고 패턴이나 또는 지문으로 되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은요, 잠금 방식에 대해서는 설정하지 않을 거고요. 아래쪽에 보면 Always on Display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네, 요거는요, 화면이 꺼져 있을 경우에 항상 시계가 화면에 나오게 할 건지 아니면 나오지 않게 할 건지 선택하는 부분이에요. 자, 우리가 스마트폰을 켰는데도 현재 지금 시간이 계속 나온다 하면은 Always on Display라고 하는 항목이 켜져 있는 상태고요. 화면을 껐을 때 검정색 화면으로 아무것도 나오지 않는다 하면 Always on Display라고 하는 기능이 꺼져 있는 상태입니다. 근데 이 기능은 스마트폰의 기종에 따라서 어떤 기종에는 이 기능이 없을 수도 있고 또한 있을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에서 항상 켜기를 한번 선택을 해볼게요. 지금 항상 켜기가 되어 있는 상태고요. 만약에 끄고 싶으면 한번 터치해서 끄면 됩니다. 네, 항상 켜기를 눌렀고요. 여기까지 해놓은 다음에 항상 켜기를 하면 어떤 화면이 나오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Always on Display에 항상 켜기를 한 후에 스마트폰 화면을 끄게 되면 이렇게 시간과 날씨 또는 배터리 잔량 등이 꺼진 화면에 나오게 됩니다. 이런 서비스를 다른 말로 에이오디라고도 얘기합니다. 네, 오늘은 안전 및 긴급과 잠금 화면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